반갑습니다. 이단아티비의 이단아입니다. 저는 지금부터 한국교회 내에서 일어나고 있는 심각한 문제들에 대해 폭로할 예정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신앙을 팔아 성도들의 삶을 좀먹고 개인적인 욕망을 채우고 있는 일부 부패한 종교 지도자들을 비판하고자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한국 사회의 큰 화두였던 미투 운동이라든지 국내 피트니스 시장에 적지 않은 반향을 불러일으켰던 약투 운동 등을 보면서 저는 제가 몸담았던 교회라는 단체의 실상을 이제는 이야기할 때가 됐다고 느꼈습니다. 이는 비단 저 혼자만의 생각은 아닐 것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교회에 대해 적지 않은 분노와 실망감을 느끼고 있고 교회에 대한 사회의 시선 역시 곱지 않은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종교라는 성역 아래에 숨어 끊임없이 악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성역 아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께 사실 그대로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이런 주제가 일부 기독교인들에게는 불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기 성찰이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닌 광신에 가깝습니다. 자신의 신앙을 돌아볼 줄 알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고민하는 사람이야말로 참된 기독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제 채널은 지금껏 기독교인들이 불편하다고 느꼈던 주제들에 대해 서스럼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소통의 장이 되었으면 합니다. 나아가 기독교인들을 넘어 비기독교인들의 생각과 의견까지도 나눌 수 있는 보다 열린 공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부 고발에 앞서 먼저 저에 대한 소개를 잠시 드릴까 합니다. 네가 기독교 신앙과 교회 현실에 대해 알면 얼마나 아느냐는 비판에 먼저 답하기 위함입니다. 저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닌 모태 신앙으로 약 삼십 년 동안 교회에 다녔고 중간에 약 이 년 정도 다니지 않다가 작년부터 다시 출석하고 있습니다. 중학생 시절에 기독교 신앙에 깊이 심취하여 서울에서 열리는 유명 집회는 다 찾아다녔고 고등학생이 된 이후에도 학업보다는 성경 공부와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레 목사가 될 꿈을 안고 서울에 있는 모 신학대학교에서 사 년의 정규 신학 공부를 마쳤으며 당시 다녔던 교회에서 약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신학생 및 교회학교 교사로 일했습니다. 지금은 교회 일을 그만둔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까지도 많은 지인들이 교회에서 목사로, 전도사로 혹은 일반 평신도로 일하고 있기에 한국교회의 현실에 대해 누구보다 많은 이야기를 듣고 고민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신학을 그만둔 뒤로는 이곳저곳에서 사회생활을 했고 기독교가 금기시하는 부분들도 적지 않게 경험했습니다. 때문에 극도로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기독교인들에서부터 교회와는 전혀 무관한 삶을 살아온 비기독교인들까지 폭넓은 사람들의 삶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라는 우물 안의 개구리에서 사회라는 또 다른 세상으로 나오기까지 제가 경험하고 직접 봐왔던 사실들을 기반으로 한국교회의 부패한 실상을 여과없이 고발하려고 합니다. 단적으로 교회의 노동력 착취 실태, 성직자들의 성범죄 원인, 신학교 학생들의 학업 실태, 교회의 성직 매매 실태, 대형교회 세습 실태와 부작용 등과 같은 문제들에 대해 하나씩 이야기하고 시청자들과 함께 소통하고자 합니다. 교회 일을 그만둔 지 꽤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제가 이렇듯 분노하는 이유는 한국교회의 불합리한 모습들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제 가정 내에서 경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천십칠 년부터 현재까지 저의 가족 구성원이 교회에 갖다 바친 헌금이 삼억 원이 넘습니다. 뭐 더 이상의 말이 필요할까 싶네요. 영상을 찍는 이 순간에도 참 많이 답답합니다. 동시에 솔직히 두렵기도 합니다. 정치 집단이나 종교 집단은 함부로 건들면 안 된다고 합니다. 특정 이념으로 묶인 집단의 결속력이 얼마나 강한지, 또한 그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폭력성이 얼마나 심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할 이야기들로 인해 제가 피해를 받을 수도 있고 교회로부터 변절자라 매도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걱정에도 불구하고 제가 과거 열과 성을 다해 섬겼던 단체를 이렇게까지 비판하려는 이유는 역설적이지만 교회에 대한 애증 때문입니다. 십여 년 가까이 제 삶의 전부였고 그만큼 사랑했던 교회가 교회의 참 모습은 뒤로 한 채 자본주의식 성장만을 고집하는 모습을 더 이상 방관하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누구도 대놓고 말하지 못했던 교회의 어두운 부분에 대해 낱낱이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첫 영상 이후 올릴 영상들은 교회의 비리와 부정부패에 대한 고발이며 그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고자 제 신상을 숨기고 촬영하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부패한 기독교를 정화하기 위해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영상을 시청하고 있을 교회 지도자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컨텐츠를 구상하고 영상을 업로드하는 오늘 이 순간까지 과연 이 방법이 옳은 방법인지에 대해 수도 없이 생각하고 고민했습니다. 자칫 컨텐츠의 방향성과는 달리 선한 양심을 가지고 정직하게 목회하고 계신 분들께 누를 끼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에서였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잖아요. 정말 목사다운 목사님들도 계시지만 신학적인 전문성 없이 또는 신앙을 팔아 자기 주머니를 채우고 있는 개새끼들이 얼마나 많은지를요. 그리고 이 분야의 권력은 사실 그들에게 있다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컨텐츠를 구상하면서 주변 지인들로부터 이런저런 우려의 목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겠냐? 그냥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언젠간 바뀌어 있지 않겠냐? 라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영원히 변할 것 같지 않아요. 교회는 이미 자정 능력을 상실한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이야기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어떤 위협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한번 맞서볼 생각입니다. 앞으로 제가 하게 될 말들이 전적으로 옳은 말일 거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제 생각이 짧을 수도 있고 때로는 잘못된 생각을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도저히 대화라는 것이 불가능한 현 교회의 구조 속에서 제 유튜브가 교회의 문제와 아픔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는 토론의 장까지만이라도 갈 수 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이 컨텐츠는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선후배 목사님들께서도 앞으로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